가끔 사건 사고를 접하다 보면 이게 정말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고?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오늘 다룰 사건 역시 실제라기엔 다소 어처구니 없는 전개가 기다리는 사건입니다. 이 남성의 이름은 모리 타케미츠. 오사카에 살던 이 남성은 이력이 좀 특이한 편이었는데요. 그는 1978년부터 약 5년간 경찰로 근무한 후 경찰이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퇴직한 뒤 교도관이 되어 약 16년간 오사카 형무소에서 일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주변 동료들에 따르면 그는 꼼꼼한 성격에 근무 태도는 평범한 어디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교도관 근무 중 한 여성을 만나 결혼하게 되었는데요. 이 여성에겐 이혼 경력과 더불어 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의붓아들과 아내, 본인을 포함한 3명이서 가정을 꾸리게 되었죠. 이후 장성한 아들은 결혼을 했고 아들 부부 사이에서 손주도 태어났는데요. 여기까지만 보면 별 문제 없는 가정으로 보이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의 의붓아들은 굉장히 문제가 많은 사람이었는데요. 그는 아내와 자식이 있는 몸이었음에도 굉장히 많은 여성과 불륜을 저지르는 것은 물론 이 여성들의 명의로 돈을 대출받거나 친구 이름으로 빚을 지는 등 이성관계도 금전 문제도 결코 깨끗한 인물이 아니었죠. 이런 생활이 지속된 끝에 의붓아들의 빚은 2천만 엔에 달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렇게 빚이 많음에도 매일같이 술을 마시는 것은 물론 집에도 거의 돌아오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비록 의붓아들이지만 아들은 아들인지라 새아빠인 모리씨는 그의 빚 중 500만 엔가량의 연대보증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계기로 모리는 아들 부부의 생활에 간섭하기 시작했는데요. 큰 금액을 떠안았으니 모리의 이런 태도가 이해가 가지 않는 건 아니지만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언젠가부터 모리는 자신의 며느리를 이성으로 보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는 당시 며느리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메모에 적었는데요. 이 사람에게 사랑받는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그녀는 냉정하고 깨끗하고 아름답게 빛나는 달이다. 달을 비추는 태양 같은 존재로 살아가지 않으면. 이런 그의 감정은 점점 강해지기 시작했고 나중엔 충격적이게도 자신의 며느리에게 결혼하자고 메시지를 보냈다고 하는데요. 이는 장난이 아니었는지 그는 자신의 아내에게 이혼하자는 말도 꺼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건 발생으로부터 1년 전인 2001년 11월 그는 며느리 집으로 느닷없이 찾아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시어머니랑 헤어질 테니까 너도 남편이랑 이혼해라. 당연한 일이지만 며느리는 모리의 이런 태도에 공포를 느꼈고 이후로도 모리가 집에 찾아오면 도어 체인을 걸어 잠근 후 대화를 했다고 하는데요. 모리는 자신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는 며느리에게 불같이 화를 냈고 왜 나를 피하는 거야? 남편과 헤어져 등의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보냈기에 며느리는 자신의 지인에게 남편 빚 때문에 연대보증을 서준 시아버지가 계속 붙어다닌다 라며 자신의 고민을 상담했다고 합니다. 모리의 스토킹은 점점 심해졌고 나중에 가서는 너네는 부부놀이를 하고 있을 뿐이야. 평생 원망할 거야. 내가 너네한테 해준 걸 잊지 마라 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지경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사건으로부터 2개월 전인 2002년 2월경 결국 집세 체납은 물론 모리의 스토킹에 가까운 행위를 견디지 못한 이들 부부는 오사카시 히라노쿠로 도망치듯 이사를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친척들에겐 자신들이 어디로 이사했는지 모리에게 절대 말하지 말라며 입단속을 시켰는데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리는 500만 엔의 연대 보증인이었기에 의붓아들 부부가 갚지 않은 500만 엔에 대한 빚 독촉을 지속적으로 받았다고 합니다. 이에 모리는 의붓아들에게 몇 번이고 전화해 지금 어디 사냐고 물어보는 것은 물론 이사하기 전에 살던 곳에서 주민들에게 수소문하는 등 의붓아들 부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도중 결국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2002년 4월 14일 오사카 히라노쿠의 한 방에서 화재가 발생합니다. 신고를 받은 소방대가 즉시 출동, 화재를 진압했지만 안타깝게도 실내에선 두 구의 시신이 발견되었는데요. 이들은 모리의 며느리와 그의 손자였습니다. 그런데 부검 결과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집니다. 이들의 사인이 화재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즉, 누군가가 이들을 살해한 후 집에 불을 질렀던 것이죠. 먼저 며느리의 사인은 질식이었으며 범행 도구는 며느리가 키우던 개의 산책용 목줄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손주의 사인은 익사로 욕조에 빠뜨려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며느리가 키우던 강아지 두 마리도 화장실에서 죽은 채로 발견되었다고 하네요. 현장 조사 결과 며느리의 옷을 풀어헤친 흔적은 물론 실내를 뒤진 흔적도 있었지만 정작 돈을 가져가진 않았다고 합니다. 이에 경찰은 이를 위조 공작으로 보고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죠. 가장 처음 경찰의 용의선상에 오른 것은 의붓아들이었습니다. 경찰이 그를 의심한 이유는 그에게 많은 빚이 있었고 아내를 두고 많은 여성과 불륜을 저질렀기에 이를 계기로 부부 사이가 나빠져 아내를 살해한 뒤 증거인멸을 위해 불을 질렀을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는 범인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에겐 완벽한 알리바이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화재 사건 당시 그는 불륜 여성과 식사를 하고 있었고 이 모습은 가게의 CCTV에도 찍혀 있었다고 하네요. 결국 의붓아들의 범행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했기에 그는 용의선상에서 제외됩니다. 두 번째로 용의선상에 오른 것은 시아버지인 모리였습니다. 그가 용의선상에 오른 이유는 모리는 평소 며느리에 대한 연애 감정을 지속적으로 어필했지만 거절당했던 데다 아들 부부가 모리로부터 도망치듯 이사를 갔던 점, 의붓아들 때문에 빚 독촉 전화가 모리에게 왔던 점 등을 고려해보면 끝끝내 아들 부부의 집을 발견한 모리가 분노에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었죠. 게다가 범행 당일인 4월 14일은 용의자인 모리가 쉬는 날이었던 데다 그에겐 의붓아들과 달리 알리바이도 없었다고 하는데요. 다만 모리는 자신은 범인이 아니고 현장에 간 적도 없다며 범행 사실을 부인했다고 합니다. 경찰 입장에서 모리는 정황상 무척 의심되는 인물이었지만 아쉽게도 그가 범인이라는 직접적이고 명확한 증거가 없는 상태였는데요.
이후 사건 발생으로부터 1개월 반이 흐른 후 모리의 아내가 하루빨리 자수해달라는 메모를 남긴 채 가출했다고 합니다. 그녀 역시 남편인 모리가 범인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이후 사건 발생으로부터 7개월 후인 2002년 11월 경찰의 수사 끝에 모리가 체포됩니다. 이들이 모리를 체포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한 가지 증거를 발견했기 때문인데요. 이 증거란 화재 현장 계단에 설치된 재떨이에 남아있던 담배꽁초였습니다. 당시 재떨이엔 72개 피의 담배꽁초가 있었기에 경찰이 필터 부분의 DNA를 채취, 분석 및 대조한 결과 이 중 한 개 피에서 채취된 DNA가 모리의 것과 일치했던 것이죠. 이는 즉 모리가 주장한 현장에 간 적 없다는 주장이 거짓임을 의미했습니다. 게다가 조사가 진행되면서 그의 수상한 정황들이 발각되는데요. 사건 당일 모리는 의붓아들이 어디 사는지 찾으러 갔다고 증언했지만 정작 어디로 갔는지는 밝히지 않았으며 사건 당시 현장 주변에서 모리와 닮은 인물을 봤다는 증언이나 그의 차종과 같은 차량을 봤다는 목격 증언도 있었다고 하네요. 또한 범행 발생 시각에 모리는 어째서인지 자신의 휴대전화 전원을 꺼둔 상태였던 데다 아내에게 자동차로 마중을 나가겠다고 약속을 했지만 시간이 되어도 태우러 오지 않았다고 하네요. 이렇듯 수상한 정황이 한둘이 아니었다 보니 검찰은 모리가 자신의 감정을 받아주지 않는 며느리와 더불어 빚도 갚지 않고 말도 없이 잠적해버린 아들 부부에게 분노한 것을 범행의 동기로 보고 그를 기소하게 되었죠. 하지만 이 사건의 판결까지는 약 15년이라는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최초 재판 당시 변호 측은 검찰의 의견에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변호 측에 따르면 사건이 발생하기 이전 모리와 아들 부부는 함께 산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며느리와 모리는 둘 다 흡연자였다고 하는데요. 모리는 이때 당시 며느리에게 자신이 쓰던 휴대용 재떨이를 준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이 안엔 모리가 피웠던 꽁초가 들어있었고 며느리가 이를 해당 재떨이에 털어버렸을 가능성이 있음을 지적한 것이죠. 이 주장대로라면 모리가 현장에 가지 않아도 그의 DNA가 남은 꽁초가 현장 계단 재떨이에서 발견되는 것이 이론적으로 불가능한 일은 아니었던 것이죠. 또한 현장 주변에서 차량이 목격된 이유는 모리가 아들 부부를 찾고 있었기 때문이라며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1심 재판 결과 재판장은 이를 계획성이 없는 우발적인 범행으로 보고 모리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는데요. 검찰 측은 형량이 가볍다며 변호 측은 무죄라며 각기 항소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어진 항소심에선 두 명의 목숨을 빼앗은 죄는 중대하다, 반성하는 태도가 없다 라며 사형 판결이 내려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일관적으로 무죄를 주장하던 변호 측은 판결을 불복하고 상고 절차를 밟았고 2010년 4월 상고 결과 1심과 항소심 파기 후 재심이라는 이례적인 판결이 내려집니다. 사형 판결이 나온 사건의 재심은 일본 사법계에서 굉장히 드문 일이라고 하는데요. 재판부가 재심을 선고한 이유는 간접 증거만으로 유죄 판결을 내리기 위해선 범인이 아니면 설명이 불가능한 객관적인 사실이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또한 범행 시간대에 휴대전화를 끈 것이나 동기에 대해서도 왜 모리가 범인인지 납득이 가능한 설명이 부족하다라는 말과 더불어 DNA가 추출된 담배꽁초 역시도 필터의 변색 상태를 볼 때 버려진 지 시간이 다소 지났을 가능성이 있다며 변호 측의 의견이 맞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한 것이죠. 또한 재판부는 재떨이에서 발견한 72개 피의 꽁초 중 4개 피가 며느리가 피우던 담배였다는 것에 주목했다고 합니다. 만일 이 4개 피에서 며느리의 DNA가 검출된다면 변호 측의 주장처럼 그녀가 모리에게 받은 휴대용 재떨이를 사용하다 안에 있던 모리의 담배꽁초를 같이 버렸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했죠. 그렇기에 만일 여기서 며느리의 DNA가 검출된다면 모리의 담배꽁초는 증거로서의 효력이 떨어지는 셈이었는데요. 이에 검찰은 담배꽁초 72개 피의 DNA를 다시금 분석해야 했기에 변호 측도 검찰 측도 감정 결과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감정 결과를 기다리던 이들에게 정말 어처구니없는 일이 발생합니다. 증거품을 보관하던 오사카 경찰이 71개 피의 담배꽁초를 분실했던 것이 발각된 것이죠. 그것도 사건으로부터 8개월이 지난 시점, 즉 8년 전에 분실했던 것인데요. 증거물을 보관하는 수사본부는 24시간 경찰이 상주하고 있기에 제3자가 버렸을 가능성은 제로에 가까웠으며 경찰은 증거품과는 다르게 자료 정도라 생각해서 중요하다는 인식이 없었다. 같은 크기의 상자를 쓰레기통으로 쓰고 있었는데 헷갈려서 처분한 것 같다 라며 실수로 폐기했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게다가 이후 밝혀진 사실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시 경찰은 자신들의 실수를 6년 전인 2004년 1월 무렵 오사카 지검에 보고했지만 검찰은 자신들의 판결이 이길 거라 생각, 분실 사실을 비밀로 붙였던 것이죠. 즉, 어차피 유죄 판결이 나오면 이런 증거는 필요 없어지기에 굳이 밝혀서 문제를 만들고 싶지 않았던 것인데요. 이 사실이 밝혀지자 변호 측은 모리 씨의 무죄가 입증될 것 같으니 증거품을 의도적으로 폐기한 것이 아니냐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실제로 만일 72개 피의 꽁초에서 며느리의 DNA가 검출되었다면 모리 씨가 무죄일 확률은 그만큼 올라가기 때문인데요. 결국 유력 증거의 감정 없이 이루어진 재심에서 검찰은 한 가지 실험을 통해 증거를 제출했습니다. 이들은 경찰관 50명을 뽑아 커피를 마시고 담배를 피우게 한 뒤 담배꽁초를 수거 후 제출해 담배꽁초는 단시간에도 색이 변한다. 즉 발견된 꽁초는 과거가 아닌 사건 직전 모리가 피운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물론 이에 대해 변호 측은 전문가가 만든 실험 환경이 아니며 전혀 과학적이지 못한 중학교 여름방학 숙제 수준이라며 반론했죠. 또한 검찰 측은 모리의 신발에서 채취된 개의 털이 며느리가 키우던 개의 털과 같을 확률이 높다는 DNA 검출 결과를 첨부하며 모리가 화재 현장에 있었던 것이 분명하다고 주장했지만 변호 측은 반대로 신발에서 채취된 털이 며느리가 키우던 개의 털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DNA 검사 결과를 첨부해 반론했습니다. 이에 더해 변호 측은 모리가 범인이 아님을 입증할 만한 추가적인 증거를 제출했는데요. 먼저 피해자인 며느리의 손톱에서 발견된 섬유 조직이 사건 당일 모리가 입었던 옷과 일치하지 않는 점과 더불어 현장에 남아있는 의문의 발자국도 모리의 발자국과 일치하지 않은 점 등을 들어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이후 2012년 3월 재심 결과 변호 측의 주장이 받아들여졌고 모리 씨는 무죄를 선고받습니다. 하지만 검찰 측은 포기하지 않고 항소했지만 항소심에선 더더욱 모리가 범인이 아님을 증명하는 다른 증거들이 발견되었습니다. 바로 흉기가 된 개 목줄에 남아있던 피부 조직과 며느리의 옷에서 발견된 DNA를 검사한 결과 이 DNA는 모리가 아닌 전혀 다른 제3자의 DNA였던 것이죠. 결국 2017년 3월 2일 사건 발생으로부터 약 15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에서야 비로소 모리의 무죄가 확정됩니다. 한편 범인은 사실 따로 있었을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사건 당일 목격 정보에 따르면 화재 발생 직전 현장 주변에 수상한 사람들이 돌아다니는 걸 인근 주민이 목격했다고 하는데요. 이 주민에 따르면 수상한 사람들은 총 2명으로 한 명은 큰 체격에 검은 옷을 입고 있는 남성이었고 다른 한 명은 검은 모자를 쓴 체구가 다소 작은 여자였다고 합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남편의 불륜과 금전관계로 인해 원한을 가진 제3자의 범행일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과 그럼에도 여전히 모리가 의심스럽다 등등 여러 의견이 있었는데요. 이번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피해자의 명복과 더불어 사건의 해결을 기원하며 영상을 마칩니다. 괴미사였습니다.